2018년 전라도 정도천년을 맞아 전라도의 역사를 재조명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18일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 한전 KDN 빛가람홀에서 열린 전라도 천년 D-1년 기념식 및 심포지엄은 전라도 정도 천년을 1년 앞두고 전라도 천년의 발자취, 새로운 천년의 도약이라는 주제로 윤장현 광주시장과 이재영 전남도지사 권한대행, 김송일 전북도 행정부지사 등 지역민과 각계 전문가 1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전라도가 탄생했고 오는 2018년은 전라도 정도 미래에 대한 제시로
이날 행사에서 윤장현 광주시장은 전라도가 미래 후손에게도 자부심과 긍지의 이름이 되고 넉넉한 삶의 토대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으며, 이재영 전남도지사 권한대행은 전라도의 역사를 바로 알리고 미래 비전을 정립하는 데 시도민이 지혜를 모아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천년의 역사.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어느 누구도, 어느 분도 천년 뒤에 전라도가 어떤 모습인지 상상을 해내시기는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수명은 어찌 될지, 국가와 국가는 어찌 될지, 또 지방정부 위상은 어찌 될지 전혀 아마 다른 세상에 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늘 깨어있고 준비하고 연대함으로 해서 다가오는 여러 도전들을 지혜롭게 풀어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편 이날 학술 심포지엄에서는 전라도 역사의 재조명이라는 주제의 기조 강연 후 전라도의 새로운 미래를 열자는 주제로 좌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일정 때문에 못 오셔서
토론자들은 주제에 관련된 다양한 분야의 학술자들로 좌담회에서 전라도의 역사적 의의를 조명하고 지역의 미래 비전을 수립할 수 있는 의견들로 심도 있는 토론을 벌였습니다.
사실은 유훈이라고 하면.
광주매일TV 임두솔입니다.
아주 감동 있게 들었습니다.